저은 저튜브 전근은 누가 뭐래도 저튜브죠. 위크 어지치기아 너야? 나대사헬로 l <laughs> 너 아이 아대사 나 연습하러 왔다. 어때? 자세 좋지? 그래. 우리 연습해보자. 나 부케 할때 두어 번씩 하던가. 아 오케이 오케이. 아나 이제 사람 대사 올게. 아니 어색한 게 아니고 제가 너무 피곤해서 그래요 지금 나 죽을 것 같아 오늘 너무 힘들다 음. 근데 또 어색한 게 맞을 수밖에 없는 게 이렇게 둘이서 얘기해본 적이 처음이야 거의 아나안 어색한데? <laughs> 너 어색해? <laughs> 어난 조금 어색했는데 <laughs> 그래? <다만? 웃음> 아또 아디씨 성격 좋아가지고 금방 친해지지 넌 내가 성격 좋다 생각하니? 요 정도면 유쾌한 거아니야 유쾌하게 생각하는구나 그래 고맙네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다르니까 어쩔 수 없지 뭐난 이렇게 생각하는데? 너네들이 뭐하냐? 우리 같은 괴 만났어 어떻게 만났는데? 나 부캐 돌리는데 만어 저러면 부 하는 거야? 아왜 다이아 1이 나오냐? 응 부캐 부캐 어이가 없네 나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디스코드 얘기하길래 <laughs> 누구냐고 했는데 라데시였어 <laughs> 야 탱탱아 니가 게임 잘하냐 눈길이가 게임 잘하냐 둘다 잘하긴 하지 솔직히 그렇긴해아 근데 난 낙이네. 나도 낙이네. 뱀더리 뱀더리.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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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위들 내위들이 내 위치 들키었어야 는길아 알았지? 이걸로. 아두 개나 뜯겼네. 이런 면 여기에서 긴장감을 풀고 있거든. 이런거면 찔러 줘야 돼. 이게 좋 같은 편새볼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왜케 라데시한테 뭐라냐? 저녁부터 지금까지 계속 열심히 빡게만 얘한테이 나이스. 풀쓴다아 씨발. 아, 노플풀빼 풀 놨어. 미나 미나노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라데사 항상 지켜보고 응원한다. 화이팅. 잡아줘. 막 이런 거 말해주면 좋아. 나나집 가야 되나 맞아. 라인 막 상황 같은 거 지금 라인상 이러니까. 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올라갈까? 나 올라가는 중. 내가 먼저 올라가. 오케이 내려갈게요. 오케이 가이사 함께하자고. 뭐하니? 아 근데 또 불러 주니까 너무 좋더라고. 아대사. 진짜? 나 너가 응해 줬으면 좋았어. 아, 멸망하서 같이 못 했어 가지고. 아, 그럼 같지나 음. 이제 생각했어 나더라고. 일단 나 아래 중궁이 그냥 저거 노크리아. 친구밖에 없다고. 내 위치, 내위들 그러니까 내위들 응? 얘네 딱딱 픽 뺐어. 드롭 하나. 아, 나이스. 여기까지. 이거 다이브까지 연계하자. 우리. 아, 오케이. 어 가자 가자 포시작 끼고 달려 달리는 중. 그렇지, 나이스 너무 좋은데? 아 너무 아팠어. 까비 할말 있어 는데 신호 좋았어. 아 이런 거 좋아 자신감 을 어, 갖게 시바 까비 이게 죽네. 까비 오케이 이제 괴물. 야 근데 세트? 나쁘지 않아. 어 죽네 안 죽을 줄 알았는데. W 좀 달려있으면 좀 아프긴 해. 나쁘잖아. 이게 티키타카가 막고 맞고, 맞고 있다 이제. 긍정적인 티키타카로 가면 돼. 갈게 갈게. 롤로 좀 롤로 가자. 오케이 비전 빠졌어 지금. 비전 빠졌어. 비전 한5 초, 사 초. 나이스. 힘내라고. 미신 노플. 고마워. 맛있어? <laughs> 너무 맛있어. <laughs> 나 원래 솔레 갈때 그러니까 원딜 CS 한 마리씩 좀 뺏어 먹으면서 했었는데 아 빙신군 못뺏겠더라고 뺏었냐? 답답했는데. 돈 내기 사라도 먹어야지. 용으로 가자. 이렇게 하이스닥 불러서 용 먹으면 되거든. 눈길아 너 여자친구 있냐? <laughs> 아 이슬리가 있나? 업질하게니. 왜 이슬리가 왜 없어? 있을 수 있지. 아, 24시간 중에 18시간을 게만는데? 진짜? 게임에서 구하면 되잖아, 요즘. 아, <laughs> 게임에서 구하라고? 아, 아, 나는 현실주의라서. 아, 진짜? 아, 음. <laughs> 어, 너너 저... 재밌다, 너랑 대화하니까. 아, 너희 너랑 탱탱 얘기하는 거에 비하면 아, 안 되지 안 돼. 난 너희 둘이 얘기할 때가 제일 재밌더라. 아니야, 나 너랑 대화는 하 재밌는데 지금? 무슨 <laughs> 소리야? <laughs> 아니, 눈길이, 그, 뭐냐, 여자한테 사랑받겠는데? 어? 아, 나는 페이스가 안 돼가지고, 까비. 미지, 미지. 어, 저 너무 아프다. 나랑 놀자 바로 같은 갈게요. 오케이. 이거 탱 먼저 해줄 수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눈길 씨. 우. 나이스. 아우 최고다. 좋아요. 야 눈길아 너랑 주야니까 재밌다. <laughs> 아 주야 재밌는 거 맞아? 너너 말에 영혼이 너무 없는데? 아 재밌어. <laughs> 오케이, okay, 고맙지. 그렇게 얘기 주면은. 어머. 와, 뭐야 씨. 어, 눌러. 올라가는 중. 오 뭐야. 아! 델켰잖아요. 풀 썼잖아요. 오, 예. <laughs> 이거 잡아줘요, 형. 매제 있어요. 누르라고. 매제, 매제. 오케이. 눈끼라 아, 너 취미가 뭐야? 취미가 게임이야? 어, 너 취미가 다른 게임하는건데? 어. 라대사 어. 나 너무 <웃음> 어색해 ㅋ <laughs> <나> 재밌어 <laughs> <난> 너무 어색한데 <어리깟�데. 웃음> 이거 나만 느끼는건 아닌거 같은데? <laughs> 아, 나.. 재 <제>, <laughs> <laughs> 아니야 나 재밌는데? 나, 나만 재밌어? 나, 너, 나 너가 나를 부를 때마다 음품찍거리는데? 야라대사 너는 취미가 뭐야? 그럼 나는.. 독서? 사색 이런 거. 뚝. 약간. 어우야. 이런 가 말았죠. 오! 아이, 아이씨. 왜 그러세요? 나이스. 야! 얍! 좋아요. 우우. 좋아요. 좋아 좋아요. 좋아요. 아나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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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아요 좋아요. 아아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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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나 연습 좀 하다가 잠올 때쯤 <laughs> <laughs> 왜나 <laughs> 약간 그래도 어느 선을 지켜서 말하고 싶었는데 아니야 아, 너 너, 그너내 대화법 아, 보고 왜 그렇게 웃냐 너 대화법이 이상하다고 라디사 그렇지 않아너 <laughs> 대화법을 듣고 있으면은 띠가 어색해진다고 아니라니까 너한번더어 <laughs> 나는 괜찮지. 아니, 근데, 나래서 너 스크림 할 때, 음. 나 솔직히 너 되게 매운맛일 줄 알았거든? 음. 어. <laughs> 원래 오늘 저런 건 아니지? 아니, 나, 어, 근데, 나 지금 매운맛 하면 좋대. 아, 하긴. 나 약간, 저라마를 좀, 저라마 애청자로서 기대했었는데, 까비. 저라마가 그립다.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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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마린발칸 좋은데? 어? 뭐야? 어, 맞네? 내가 이거 아, 거기서 상대팀이잖아 아 일단 나인 거 알... 내가 아, 정글 좀 보자 나도 밑에. 나인 거 몰라 <laughs> 적과의 동침이다 적과의 동침이다 좋겠다 좋겠다 에이 적과의 동침이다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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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미드하면서 오신 내가 정글 그움직이나 음. 이런 거 체크할게 와드 얻다 박나 이런 거 알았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런 좋지 뭐야 아 에반데 이거 아 닥치 기울었네 아 까비 아 내가 적으로 만나고 싶다 갈카님이 약간 적으로 정배 정글 만나면은 너가 더 세지 모르지. 아 방금 대답해서, 대답이 들렸어. 오케이. 과연, 만나다? 아, 그래요? 발가님이 잘하시나보다. 저는 실력이 안 돼서 그렇게 말 못합니다, 저는. 전잘 못해요. 어 젊으시네. 아, 군빵맨, 뭐야. 아씨 어, 상대팀에 걸렸으라나 상대팀이란 이야기가 있는걸? 발칸님 저기예요? 아이구야. 어이구야1픽이신가본데 어, 정글 나오셨나? 정글 나오겠지? 어, 아, 근데 발칸님 무슨 쌀 카밀 정글 하시네. 파이팅 이기자. 빡 집중 가자. 오케이. 형기라. 오케이 나빡 집중 가긴 할 하... 하는데 바텀이 조금 힘들지도 힘든 음, 모르긴해 어. 힘든데 첫첫파첫 <laughs> 처음은 바, 바그 뭐냐, 바텨야 돼아 오케이 오케이 그건 괜찮은데 흡쓰, 응. 렌즈 딱잡고 아래쪽이야? 오케이 근데 이번 웨이브 밀고 집 갈라 했수면 좋겠다 뭐야 좋아 좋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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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왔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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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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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 아무것도 없어. 새로운다. 오는 길 박스 하나 보내줄게. 음, 여기까지 할수 있는 거 없음 이제. 야 <laughs> 아, 대박이네. 그렇게 와 눈길 아 지린다. 아저 자꾸 많이 했다고. 와 지린다 저거. 와. <laughs> 오오오오오 얘네 오케이, 스펠 좀 알려줘. 스펠 그런 있을 거야. 자일 앞으로 들어온다 이거 바로 갈게. 다 있다고? 알리산님 별풍선 열개 감사합니다. 저만 없어. 저만 없어. 자꾸 신이 샤코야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었네. 나이스. 어, 풀 빠졌어 바로스. 오케이 12분 바로스. 오 좋아요. 아야야 협작품 아, 아, 좋았다 방금. 어? 나이스. 느낌 귀찮아. 다거 귀찮아. 이거 귀찮아. 이거 귀찮아. 이거 아나 갔다 아니야아니야아니아 이거 아거귀찮거 귀찮아. 이거 이거 이 이거 이이아 이거 귀 나이스. 아, 어, 뭐야. 가자. 가자. 고자가 먼저 받을게. 내가 맞아야 돼기기자 가자. 포자 좋아요. 좋아요. 가나요 나이스! 아아! 시발미아바로스 중독 짜비! 못했다 이거 너무 못했다 오시뭐야 뭐야 어디서 와 군빵아 너무 잘했는데 군빵이? 군빵아? 군빵아! 군빵아 나살거같아 군빵아! 그래까 나이스! 여까 아, 존나 아깝다. 이거 다 잡는 건데. 아, 스톱 맞았으 아. <놀람> 퍼펙트 게임 해달라. 근데 퍼펙트 게임 하면 약간 긴장감 좀떨어지고 멀리 살짝 이, 이럴 땐좀 무리도 하, 하면서 이래야 또매드우비가 탄생해요, 여러분들. 시신 터... 어, 어, 다 어, 분신안 터졌다. 에어 공포. 불신 다 터지고요. 너무 맛있고요. 할게요. 좋아요. 네. 바로 손까지 뻗었다. 뭐다 전령 있어서 할만할듯. 어, 기다기다기다기다. 양념만 해줄게. 누구부터? 윤성호. 하빈 씨 들어오실래요? 아 어, 이게 왜 내가 타겟팅이야아 안돼요. 살고 싶어요. <웃음> <웃음> 아. 뭐야? 아 마영 디테 마영 디테. 하이 하이 잡아주세요. 이거 없음. 와우 좋아요. 오 <laughs> 좋아요. <우우. 잘해요. 웃음> 이거지 이거지. 아 마영 디테는 근데 당해줘야지 저런 거다. 음. 저거 저 팀이 랑할때 진짜 체크 잘해야 돼, 그지? 체크 정말 음, 잘해야 그래. 돼 진짜. 와드 잘 다져야겠다. 덕방이 나이스. 나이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았어. 건들지 마. 알았어. 알았어. 미안. 너희 카밀이요. 야, 카밀. 아니, 카밀 씨. 카밀 아니, 카밀님 당신 때문에 막 사건 치고 난리 났다는데요. 그렇지? 아. 그게 맞어.

근데 이게 여러분들 저 눈길이 적으로 만났어저차코 스포트 당하면 개빡친다니까요 제가 당해봐서 알아요. 저는 <laughs> 스크, 스크린 때도 개빡치고. 네, 맞아요. 저 요즘 차코 스포트하면서 심신에 좀 위협을 느끼고 있어 지금. 어둠면서 존나 잘해봤네 나이스. 나는 중이긴 한 아이스... 무슨 죽여주세요... <laughs> 좋아요... 아, 근데 이렇게 이 게임을 이긴다고? 더 디오르? 어려운데. 아! 오. 오케이. 사이드 대난다는 소문이 있는데요. 벤카다나 빼놨어요 좋습니다. 아, 제사이러스재 연습 많이 했습니다. 제 쉬고 있을 때 진짜. 아, 네사이러스 느낌인데 아, 진짜. 로야 민기라. 아몇시 잤냐? 나잘 건데. 나도 이제 그럼 자야겠다 너 자고 와서 해야겠다 그러면 그래. 잘 자라 눈길아 즐, 즐거웠다 아 오케이 약간 음. 이상했지만 재밌었어 그래 너 재밌는 놈이야 <laughs> 재미없다고 해 차라리 아니 너 재밌는, 아, 재밌는 재밌... 놈이야 <laughs> 아니, 아니 나, 나는 진짜 너 같은 스타일 좋아해 무섭다 <laughs> 일단 <laughs> 알겠다고 오케이 일 알겠다고 내일보터고 그래, 들어가 어스크린 하는지 어... 좀 카톡에 남겨놔줘 아, 알겠어 <laughs> 안녕 잘 <laughs> 자, 애들 다, 애들. 애들 존나 귀여워, 여기서. <laughs> 그럼 나도 잘게 할게, 잘게, 잘 자, 이지라 하고 있어, 우리 팀들. 존나 귀엽네. 아, 네. 잘 <laughs> 자, 애들아, 이지라 <laughs> 존나 귀엽네, 애들. But it's late now, I remember you. And how careless we yeah. be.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okay.